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어, 문을 열고 나서니까 어, 칼을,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날씨가 또 갑자, 갑자기 추워졌는데요. 여러분들 어, 추워진 날씨에 감기와 건강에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 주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변곡점을 말씀을 드리고 현금을 준비시켜 드렸죠. 어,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주도주를 저가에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특히 시가총액 일 등과 이 등인 삼성전자와 현대차를 외국인이 대거 매도세로 몰아붙이면서 시장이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뭐 이미 기다렸던 조정이고, 그리고 작년 오월달과 팔월달 사이에 제가 주도주를 오픈방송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매수를 시켜드렸는데, 아직도 주도주를 매수를 못하셨거나 아니면 비중이 적으신 분들은 이번에 현금을 잘 가지고 있다가 아주 절호의 찬스에 저가의 주도주를 많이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예, 코스피가 삼 거래일 외국인의 일조 이상 매도세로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예, 전거래 대비 육 점 구팔 포인트 조정한 천구백삼십구 점 칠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개인이, 예, 개인과 기관은 이날 매수한 반면에 외국인은 꾸준히 매도를 보이면서 이날도 사천구백칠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예, 기관들이 거의 매수세에 동참을 많이 했죠. 금융투자가 천이십사억, 투신권도 천백오십오억, 연기금이 천구십구억, 예, 사모펀드가 오백팔억 매수를 했습니다. 예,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오백구억 매도를 보였고요. 비차익거래가 삼백오십삼억 매도를 보이면서 총 팔백육십삼억 매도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업종별로는 뭐 혼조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예, 전기전자, 철강, 제조업과 비금속 광물업종이 약세를 보인 반면 은행과 증권, 금융, 운수창고와 유통, 보험, 종이복지 업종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혼조세가 두, 두드러졌습니다. 특히나 전차군단이죠. 외국인들의 아이티와 자동차주 집중 매도에 힘입어서 많이 떨어졌는데요. 삼성전자가 삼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기아차도 장중 사만 칠천팔백오십 원까지 하락을 하면서 오십이 주 최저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어, 현대차와 포스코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신한지주, 케이비금융, 하나금융, 한국전력과 삼성생명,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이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가격은 십구 원 상승한 천구십사 원 오십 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완전히 금융위기 사건과 거의 비슷하게 급등을 하고 올랐죠.
달러 대비 유로는 일 센트 내리면서 일 달러 삼십사 센트로, 이날 코스피 시장에서 상한가 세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구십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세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사십이 개 종목이 조정을, 육십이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창투사 관련 종목들이 그 대거 급등을 했는데요. 예, 전일 대비 이 점 육삼 포인트 조정한 오백사 점 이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개인이 백십억 매수를 한 반면 외국인과 기관은 약간의 매도를 보였는데요. 아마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프로그램은 비차익 거래 위주로 삼십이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자, 업종별로는 뭐 혼조세가 두드러졌죠. 예, 아이티 종합과 제조, 건설, 아이티 소프트웨어 서비스, 섬유 의류와 출판 매체 목재가 약세를 보인 반면에 유통, 운송, 금융, 방송 서비스, 의료 정밀기기, 통신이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혼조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셀트리온, 씨제이오쇼핑, 파라다이스와 서울반도체, 에스케이브로드밴드, 씨제이이엔엠 등 약세를 보인 반면에 동서, 지에스홈쇼핑, 포스코아이씨티와 젬백스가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전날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당선인의 지시로 제이의 벤처 창업붐 조성을 하라 하는 명령에 제도 개선을 신속하게 추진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벤처기업 자금 모집 고리 연결 정책을 추진하겠다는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의 대선 당시의 엔젤 투자 활성화와 세제 금융 지원 확대 약속에 창투주가 대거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열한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십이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다섯 개 종목을 포함해서 오백이십삼 개 종목이 조정을, 육십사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내구재 주제 주문의 호재에도 불구하고 혼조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어, 어, 미국의 상무부가 이천십이 년도 십이월 내구재 주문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십일월 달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예상치를 일 점 팔 퍼센트 능, 어, 어, 훌쩍 뛰어넘는 발표를 하면서 제조업 경기가 호전했다는 시장에 반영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미국, 어, 부동산의 중개인협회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중 미국 잠정주택 판매 지수와 어, 전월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한 백일 점 칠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시장 예상치 영 점 삼을 크게 에, 하회하는 지표였고요. 어, 저가 주택 매물이 상당 부분 감소한 이유가 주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다우가 전거래 대비 십사 점 영오 포인트 조정한 만 삼천팔백팔십일 점 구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에스앤피도 이 점 칠팔 포인트 조정하면서 일 점, 어, 천 네, 천오백 점 일팔 기록을 했습니다. 예, 나스닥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사 점 오구 포인트 상승한 삼천백오십사 점 삼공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업종별로는요, 마흔여덟 개 업종이 상승을 했고 구십세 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예, 국채 중에 오 년 만기 국채가 삼 점 삼일 퍼센트로 가장 강했고요. 십 년 만기 국채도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기술주들이 완연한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멕스 디스크 드라이브 지수가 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강했고요. 나스닥 컴퓨터, 어, 씨비오이 기술지수, 아멕스 컴퓨터 기술지수, 아멕스 기술산업 에스피디알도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다우존스 호텔 숙박업이 영 점 구 퍼센트로 강했고요. 다우존스 해상운수와, 어, 육상운송, 운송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다우존스 삼십 개 종목 가운데서 상승이 열두 개, 하락이 열일곱 개 종목이었는데요. 어, 캐터필러가 사 분기 순이익이 육억 구천칠백만 달러로 주당 일 점 영사 달러를 발표를 하면서 일 점 구 퍼센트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어, 지이와 피엔지도 강한, 강하게 끝났습니다. 나스닥의 백 개 종목 가운데서 상승이 서른다섯 개, 하락이 육십일 개를 기록을 했는데요. 어, 시어스 홀딩스가 육 점 이 퍼센트로 급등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종목 가운데서도 상승이 백칠십이 개, 하락이 삼백육 개였는데 헤스컴퍼니가 육 점 영팔 퍼센트로 가장 급등을 했고 제록스도 삼 점 칠 퍼센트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미국 증시에서, 어, 상업, 어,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순진료가 십오 센트 상승한 배럴당 구십오 달러 육십구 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는 삼십이 센트 조정한 배럴당 백십삼 달러 오십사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은 삼 달러 사십 센트 조정한 온스당 천육백오십삼 달러 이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아, 미국의 좋은 지표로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아, 중국 성장률을 낙관을 하면서 중국, 특히 중국 기업들의 실적이, 어, 개선 기대감에 시장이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탈리아 정부도 이 년 만기 국채 입찰을, 어, 낙찰금리 삼 년 만에 최저치를, 에, 기록을 하면서, 에, 금리가 낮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 가격이 상승했다는 얘기죠. 예, 투자자에게 심리 안정을 보였습니다. 아, 반면 미국의 실망스러운 주택 지표가 유럽 투자자들에게 악재로 작용을 했는데요. 어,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육백 지수가 전날보다 영 점 삼육 포인트 조정한 이백팔십구 점 삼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뿌띠백 지수도 구 점 구육 포인트 거꾸로 상승했죠. 어, 육천이백구십사 점 사일을 기록을 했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금융주들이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아, 바클레이즈가 일 점 팔 퍼센트, 에이치에스비씨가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 독일의 닥스 삼십 지수는 전일보다 이십사 점 구칠 포인트 조정한 칠천팔백삼십삼 점 영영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금융주들이 강세를 보였죠. 예, 도이치방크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예, 반면 루프트한자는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예, 프랑스의 어, 객상공 지수가 전날보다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한 삼천칠백팔십 점 팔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금융주가 전반적으로 어, 강세를 보였죠. 예, 비엔피 파리바가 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예, 반면 기술주들이 부진했는데요. 에스티 마이크로가 어, 전자가 계속해서 지금 어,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이날도 일 점 사 퍼센트 조정을 보였고요. 라팔지가 이 점 일 퍼센트 조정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십구일 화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아이씨에스씨 골드만삭스 연세점 판매지수 발표 예정에 있고요. 존슨 네드목 소비자 판매지수, 십일월 에스앤피 케이실러 주택가격지수와 일월 소비자 신뢰지수, 에이피아이 주간 석유 보고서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일 일차 진행 예정입니다. 이유에서는요, 독일이 이월 지에프케이 소비자 체감지수와 영국은 십이월 토지 등기소 주택가격지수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 화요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어, 코스닥의 셀트리온이 주식 합병건으로, 어, 주주총회에 있습니다. 에, 코스피의 한화케미칼이 한화나노텍, 에, 회사 합병 결정을 위해서 오늘 합병 결정합니다. 에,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화면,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 금융시장의 아주 유명한 티비 방송 채널, 바로 팔팔티비입니다. 여러분들을, 어, 위해서 이천십일 년부터 아주 좋은 때마다, 아, 특히 변곡점이 발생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현금을 준비시켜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벌써 이 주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현금을 마련해 드렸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습니까? 어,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에, 예, 특히 작년 오월 달과 팔월 달 그 조정 속에서, 예, 그리고 십일월 달에 그 조정 속에서 예, 주도주들을 여러분들이 매수 못하신 분들 이번 아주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어, 좋은 기회로 삼으시고 여러분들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 특히 이제, 음, 여러분들이 뭐 이미 아시겠지만, 어, 시장 상황이 그렇게 썩, 음, 나쁘지만은 않습니다. 어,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아, 매도세가 조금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흔들리고 있는데요. 그 매도세만을 여러분들이 끝나고 나면 또, 어, 작년처럼 급등이 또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시고 이럴 때일수록, 어, 좋은 생각을 가지시고 말씀드린 대로 주도주를 저가에 매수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내일이죠. 어, 수요일 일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을 추천, 추천드릴 예정입니다. 내일 여러분 방송에 잘 참석하셔서 좋은 종목 저가에 잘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주식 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